따라서 먹으면서 감사를 느꼈어요. 여러분, 지금은요, 시도 때도 나와요. 겨울에도 참외가 있고, 겨울에도 수박이 있고 딸기가 나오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대로 맨날 같이 있으니까 이게 귀한 줄을 모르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우리나라가 6.25 전쟁이 있었던 나라인 것도 까먹고 사는 나라예요, 우리가. 불과 100년도 안 된 과거 일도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못 먹고 사는 나라였는지 세상이 다 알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없는 것 없이 부강해지다 보니까 정말로 넘쳐나는데 죽겠다는 거예요. 정말로 먹을 것이 없이 넘쳐나는데 음식 쓰레기가 넘쳐나서 문제가 되고 있는 나라인데 힘들다 그래요. 감사를 잊어서 그럽니다, 여러분. 감사를 잊어버렸어요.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얼마나 축복받은 나라인지, 이 세계가 우리나라를 지켜보고 있다는 이 사실을 얼마나 축복받은 나라인지를 까먹고 있어요.
주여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88년도 올림픽 전에 미국에 있었어요. 대한민국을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미국 사람 중에. 여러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은 캘리포니아 새크라멘토였는데 거기는 유달리 많은 인종들이 모여있는 나라 지역이에요. 특히 멕시칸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는 관공서에도 Spanish하고 영어로 써 있어요. 그만큼 많아요. Spanish 쓰는 나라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스페인 말을 해야 돼요. 어느 정도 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캐럴 인더스트리 건설회사에 다녔는데 그 같이 일하는 동료들한테 Where come from? 그러면 I come from the South Korea. 그러면 South Korea가 어디니? Where is the South Korea? You look like Japanese. 넌 일본 사람 같은데. Or Chinese. 중국 사람 아니야? 중국하고 일본은 아는데 코리아를 몰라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그 큰 회사를 다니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I'm come from South Korea. 그 사람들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습니다. 올림픽을 하는 나라. 여러분, 대한민국을 그렇게 모르던 사람들이 지금은요, 이 세계가 다 알아요. 지금은 일본은 몰라도 대한민국을 알 만큼 대한민국의 위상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근데 여러분, 이 위상이 하루아침에 커진 것처럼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렵게 알려진 대한민국을 지키려면 우리가 먼저 올바로 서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똑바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 나라가 세계에서 인정받을 가치 있는 나라인지를 우리가 자부심을 갖고 있다면 이 나라를 지킬 만한 그릇들이 돼야 되고요. 이 나라를 지킬 만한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 윤리적이어야 되고 도덕적이어야 되는데 이것이 무너지고 있어요. 우리가 못 살 때는요, 좌파 우파가 없었어요. 어차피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그게 뭔지도 몰라요. 근데 가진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는 자기 욕심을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내 욕심에 맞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많이 갖는 쪽으로 기울기 시작해요. 상식도 없어졌고 윤리도 없고 도덕도 없고 정말이지 양심도 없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Who I am? 나는 누구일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고 나는 착한 사람이야 라고 했다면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야 라고 바뀌었다면 이제 우리가 변할 때가 된 거예요. 고든 맥도날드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쓴 책에 보니까 두 가지의 부류의 사람이 있다 그래요. 첫 번째는 부르심을 받은 자. 두 번째는 이끌림을 받는 자. 여러분은 1번이에요, 2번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잘 봐야 돼요.
부르심 받은.
이 driven person, 이끌리는 자는 내 생각이 없어요. 정체성을 잊어버렸어요. 이 정체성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이끌리냐면 미혹되기 쉬워요.
아버지.
유혹되기 쉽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정체성이 없는 사람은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이끌림을 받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고요.
주여.
Called person, 부르심을 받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붙들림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 정체성은 크리스찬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따라가요. 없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내 생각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의 의를. 아멘.
1번이 되면 그 어떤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해도 내 중심은 하나가 돼야 돼요.
주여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 맞는 건 맞다고 얘기할 수 있는 중심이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십자가가 제일 많은 나라. 그런데 이 십자가는 많은데 이끌리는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자보다 더 많아졌다는 것이 더 무서운 거예요.
주여 용서하소서.
우리나라 카이스트 대학이 어떻게 설립된지 여러분 아세요? 천재들만 모인 카이스트 대학이 어떻게 설립되었을까요? 정근모 박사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경기고 경기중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입학해요. 근데 고등학교를 4개월 만에 마쳐버려요. 여러분, 4개월 만에 고등학교를 마쳤어도 대학을 못 가요. 졸업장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이 검정고시를 수석으로 합격합니다. 수석으로 졸업하고 바로 대학을 들어가요. 서울대학 들어가서 대학원을 나온 다음에 미시간 주립대학에 입학하는데 2년 만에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주여 아멘.
2년 만에 박사를 받고 23살에 플로리다 교수가 돼요. 플로리다 대학교 교수가 됩니다. 이 정근모 이 박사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뭐가 안타깝냐면 우리나라가 이게 1960년대니까 우리나라가 가장 못 살 때잖아요. 박정희가 정권을 잡고 있을 때예요. 너무나 먹고 살기 힘들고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자기처럼 외국을 나가서 박사학위 받고 대접받고 그 나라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인재를 계속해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생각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도 머리 있는 인재들을 붙잡아둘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한데 그게 대학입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대학이 없었어요. 고작 해봤자 서울대였습니다. 근데 전문가를 양성할 수 있는 대학이 없었어요. 그래서 정근모 박사가 언제 기회를 잡았냐면 미시간 주립대 대학 총장이 미국의 대통령 정권의 부름을 받고 큰 자리, 높은 자리에 앉게 됐는데 그 사람을 찾아간 거예요.